행하십니다. 예. 또 여러분, 여러분 이 인봉된 책을 떼시는 성자 하나님을 오늘 성경에서는 사자인 동시에 양으로 묘사되고 있어요. 해봅시다. 사자요, 어린 양이라.
사자요, 어린 양이라.
파라독스죠. 전혀 그냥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두 가지 비유가 메시아이신 예수님께 사용되고 있어요. 그렇죠? 사자, 백수의 왕인 사자와 동물 가운데 가장 연약한 양. 근데 예수님은 사자인 동시에 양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유대지파의 사자라는 말씀은 창세기 사십구 장 구 절과 십 절에 등장하는 표현인데, 장차 오실 메시아가 백수의 왕인 사자와 같이 온 세상을 다스리고 주관하실 만왕의 왕이요, 특별히 심판의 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상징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해봅시다. 만왕의 왕으로 오신다.
만왕의 왕으로 오신다.
그런가 하면 어린 양은 예수님의 속죄 사역과 관련이 있는데, 이사야 오십삼 장에 보니까 장차 올 메시아를 고난받는 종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재앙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으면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렇죠? 고난받는 메시아에 관한 말씀, 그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완성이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특별히 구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 메시아에 관한 예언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사자에 관한 예언과 함께 양에 관한 예언이 있습니다. 해봅시다. 사자에 대한 예언, 양에 대한 예언.
사자에 대한 예언, 양에 대한 예언.
이게 뭡니까? 왕으로 오시는 메시아를 표현하는 그런 예언의 말씀이 있는가 하면, 어린 양으로서 고난받는 메시아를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그런 예언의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이천 년 전에 여러분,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못한 것은 저들은 사자로 오실 메시아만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구약에 보면 두 가지 예언이 다 나와 있거든요. 양으로서 오실 고난받는 메시아에 관한 예언의 말씀과 왕으로서 오실 만왕의 왕으로서의 권세를 가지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세상을 심판하실 재림의 때에 나타날 예수님에 관한 예언이 다 함께 포함되어 있거든요. 이 두 가지가 함께 나옵니다. 어떤 경우에는 한 성경 안에 이 두 가지 예언이 한꺼번에 나옵니다. 섞여갖고 나와요. 근데 유대인들이 메시아 그러면 사자로서 오실 메시아만 생각했던 거예요. 왕의 권세를 가지시고 로마를 물리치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세상을 다스리는 사자와 같은 권세를 가지신 분, 그런 분으로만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안 그랬거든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고 어찌 보면 무기력하게 십자가에서 고난받고 죽는 적. 물론 이사야 오십삼 장에 그 말씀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 이스라엘 땅에 가서 특별히 전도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는데, 전도하시는 선교사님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인용하는 말씀이 이사야 오십삼 장입니다. 이게 누구냐? 너희들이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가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은 두 가지를 다 얘기합니다. 근데 한 가지만 생각하고 사자로 오실 메시아만 기대했기 때문에 어린 양으로 오신 메시아를 거부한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에 보니까 십자가의 도가 유대인들에게는 꺼리끼는 것이다. 걸림돌이 되었다. 그렇죠? 왕으로서 오시는 이 메시아만 생각했는데 갑자기 힘없이 십자가에서 죽어가는 그 어린 양 메시아, 이것이 저들에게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왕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속죄의 어린 양으로서 십자가에서 고통과 죽임을 당해야 한다는 사실, 유대인들이 이것을 몰랐기 때문에 메시아를 거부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잘 들으세요. 이천 년 전 속죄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구속의 사역을 완성하신 예수님. 그래서 여러분, 초림의 주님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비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나 종말의 때에, 마지막 때에 재림하실 예수님은 양으로서 오시는 게 아니에요. 유대의 사자로서 세상을 심판하고 다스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분은 어린 양인 동시에 유대의 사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초림의 주님이 어린 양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속죄의 사역을 완성하셨다면 재림의 주님은 이제는 사자의 권세를 가지시고 무서운 분이에요. 준비 없이 여러분 재림의 주님을 맞이하면 안 됩니다. 그분은 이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심판하기 위해 오십니다. 이해가 됩니까? 회개하지 않는 죄인, 끝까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총을 거부하고 회개하지 않는 죄인을 심판하기 위해서 사자의 권세를 가지시고 이 땅에 찾아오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네. 정리합니다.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 그렇죠? 이것은 이미 쓰여졌고 봉인되었습니다. 이미 일곱인으로 봉인되었다는 것은 이미 완성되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미 이천 년 전에 보십시오. 앞으로 종말의 때의 세상을 어떻게 심판하실 것인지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다 나와 있습니다. 가끔 여러분 세상에서도 지금 뭐 이천십이 년 혹은 이천십삼 년 종말의 때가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염려하는 사람도 있어요. 시대의 흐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연구하면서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정말 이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거기까지밖에 몰라. 그 사람들은. 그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알 수 있습니다. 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 이 땅에 휴거의 사건이 있고 장차 하나님의 심판과 종말이 어떻게 연결되어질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종말의 때에 있을 여러 사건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셨어요. 이제 유대지파의 사자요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이 봉인을 떼시기, 떼시게 되면 이 땅에는 이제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큰 환난과 심판이 내려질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한번 볼까요? 우리 요한계시록 육 장 한번 봅시다. 일곱인의 대양이 떼, 일곱 봉인이 떼어질 때 어떠한 심판이 내려지는가. 이 절 한번 봅니다. 시작.
내가 이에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갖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흰 말을 탄 자는 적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적그리스도가 이제 세상의 권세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분주히 활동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또 두 번째 칠 년 대환란, 둘째 인을 떼실 때에 전쟁이 일어나요. 한번 봅시다. 삼 절 한번 봅시다. 시작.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더니.
예, 사 절 시작.
이에 붉은 다른 말이 나오더라. 그 탄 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예, 여러분 칠 년 대환란이 시작이 되면 이제 곧바로 전쟁이 일어납니다. 한반도에도 전쟁이 일어날 거예요. 전 세계적인 전쟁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전쟁. 그 다음에 오 절에 보면 검은 말, 이건 기근입니다. 전쟁 뒤에는 항상 기근이 따라옵니다. 농사를 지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굶주려 죽어가게 될 것이고, 넷째 인을 뗄 때 보니까 청황색 말인데 이건 죽음이에요. 죽음. 거기 보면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 사람들을 죽인다고 했어요. 사망은 여러분 전염병을 의미합니다. 기근과 전염병, 그리고 땅의 짐승. 지난번에 보니까 아프리카에서 어, 살인쥐가 발견됐는데 캥거루쥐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크더라고. 보셨어요? 개만해, 개, 개. 고양이보다 커요.
그걸 여러분 그 뭐 빈민가 같은 데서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어린아이들, 힘없는 어린아이들 뭐 잡아가지고 그 얼굴을 파먹기도 하고 그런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 그 쥐들이 칠 년 대환란 기간 동안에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퍼져가지고 사람들을 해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칠 년 대환란 때. 근데 문제는 이렇게 넷째인, 뭐 나팔의 재앙이라든지 대접의 재앙이 뭐 시작되기도 전인 이 넷째인이 띄어졌을 때에 보십시오. 팔 절 한번 다시 봅시다. 시작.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저희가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
예, 넷째인이 띄어졌을 때 이건 칠 년 대환란의 초창기예요. 일 년이나 이 년 환란입니다. 칠 년 대환란이 칠 년 동안 벌어질 하나님의 심판이면 일 년이나 이 년 기간 동안에, 이 짧은 기간 동안에 전쟁이 있고 지진이 있고 기근이 있고 온역이 있고 땅의 짐승이 사람을 해치는 그런 권세를 얻게 되고 이런 재앙이 내려지는데 이 재앙이 끝나고 나면 인류의 사분의 일이 죽는 거예요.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얼마입니까? 한 칠십억이면 한 십오억 이상이 죽는 겁니다. 초창기 때. 엄청난 심판이 내려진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예. 이 봉인이 떼어지기 전에, 떼어지기 전에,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기 전에, 어린 양이신 예수께서 이 봉인을 떼시기 전에, 본격적인 하나님의 재앙과 심판이 이 땅에 내려지기 전에 아직 우리는 은혜의 시대를 살고 있어요. 해봅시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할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은혜 시대예요. 교회 시대는 은혜 시대입니다. 누구든지 회개하면, 회개하여 예수를 믿기만 하면 죄 사함을 받고 구원받을 수 있는, 또 창세기 삼 장 십 절에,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에 예언되어 있듯이 시험의 때를 면할 수 있는 칠 년 대환란이거든요. 그 은총과 축복에 참여할 수 있는 은혜의 시대를 사, 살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면서 이 봉인이 떼어지기 전에 빨리 회개해서 그 은총의 자리, 구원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예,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다 같이 한번 기도하는 시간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